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마가복음 6장 30에서 44절 목자의 심정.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돌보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이미 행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린 아가에게는 먹이고 돌보는 엄마가 있음이 행복이고, 양들에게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목자가 있음이 행복이지요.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참된 목자입니다. 예수님에 의해 보냄을 받은 사도들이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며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는 사역을 잘 감당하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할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한적한 곳에 가서 잠시 쉬는 휴가를 주었습니다. 한적한 곳으로 가라고 한 것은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식사할 겨를도 없었기 때문이죠. 모처럼 휴가를 얻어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가는 것을 많은 사람이 보고 모든 마을로부터 도보로 달려와 제자들보다 먼저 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면서 목자 없는 양 같아 불쌍히 여기며 여러 가지 말씀으로 가르쳤지요. 날이 저물 때 영적인 양식인 말씀을 충만하게 먹었지만 육신의 양식은 먹지 못하여 배고팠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무리들이 모인 곳은 빈들이고 날이 저물어 가니 그들을 촌과 마을로 보내어 무엇을 사서 먹게 하자고 제안했지요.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들의 배고픔을 독특한 방법으로 해결하였습니다. 첫째, 무리들을 먹을 때 제자들의 헌신을 요구하였습니다. 37절이죠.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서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아멘. 제자들은 배고픈 무리들을 보내자고 하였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였지요. 수천 명이 먹을 양식을 제자들이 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해결하라고 하였습니다. 제자들은 200일 일당에 해당되는 큰 돈이 있어야 한다고 했지만 예수님은 너희에게 있는 것으로 해결하라고 하였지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이지만 그것을 가지고 오라고 하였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주님께 드리는 헌신을 통해 주님은 기적을 만들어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들의 배고픔을 해결했습니다. 둘째, 무리들을 먹일 때 제자들에게 받은 것을 나누라고 하였습니다. 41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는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예수님은 떡을 가지고 축복 기도하시고 제자들의 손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나누도록 하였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받아서 사람들에게 나눌 때 모두가 배불리 먹고도 많이 남았지요. 선한 목자와 같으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받은 것을 목자 없는 양 같은 사람들에게 나누게 함으로 그들의 필요를 해결하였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마중물처럼 최선의 것을 주님께 드리면 주님이 축복하여 모든 사람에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기적이 일어나게 합니다. 주님께 받은 것을 나누면 목자 없는 양 같은 사람들의 문제가 해결되는 기적이 일어나지요. 작지만 최선의 것을 드리고 주님께 받은 것을 나누면 기적에 참여하는 행복자가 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께 최선의 헌신을 하겠습니다. 또한 받은 것을 나누겠습니다. 저희 삶의 현장에도 영적, 육적인 것이 채워지는 기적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드림과 나눔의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영적 양식과 육적 양식을 주옵소서. 찬송 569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하나님 경외합시다. 훈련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